아, 잘 먹었다.
기다려. 오늘 해야 할 거 있어.
뭔데?
형상도 왔으니까 이제 몸에 요괴를 넣어야지.
진짜?
요괴를 넣는다고?
전에 말했던 요괴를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야. 요괴를 다룰 줄 알아야 앞으로 있을 요괴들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거든.
그렇구나.
빨리 가자.
어, 따라와.
그걸로 요괴를 몸에 넣는 거야?
아니,
그럼 그건 뭔데?
이거 내가 준비한 대본.
대본?
내가 말을 잘 못해서 미리 준비해봤어.
아유,
원래 요괴라는 존재는 생명의 다양한 감정과 사연에 비롯해서 생명이 죽고 나서 한이 있다면 탄생하는 존재였어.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죽고 요괴가 되는 경우도 많았지. 그런데 1000년 전을 기점으로 모든 게 바뀌었어. 요괴는 요괴로서만 존재하고 인간은 인간으로서만 존재하게 된 거야.
그 말은 요괴랑 인간은 이제 독립된 존재가 된 거네?
맞아.
그런 건 모르겠고 빨리 요괴 넣는 법이나 알려줘.
어어, 그래. 앞에 준비된 유리병 있지?
어.
이거야? 이걸로 요괴를 몸에 넣는 거라고?
일단은 진정을 좀 하고 이 유리병은 내 봉인을 조금 변형시켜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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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을 알려달라고. 이론 말고.
어, 미안. 방법은 유리병을 들고 요괴 앞으로 가기만 하면 요괴가 유리병 안으로 봉인될 거야. 그걸 마시면 몸 안에 요괴를 넣을 수 있어.
이걸 직접 만들었다고?
응,
얘네 중에 골라야 해?
어. 오른쪽에 있는 요괴가 연기라는 요괴야. 왼쪽은 알지?
얘는 좀 마음에 안 들고
봐라.
난 얘가 좋아.
봐라. 봐라, 봐라.
난 보로로 할게. 보로가 강해 보여.
봐라!
이제 그걸 마시면 요괴가 몸에 들어갈 거야.
나 먼저 마신다. 으,
어때?
이끼 맛이 나.
이끼를 먹어봤어?
어, 그러네. 아무튼 맛없다고. 입 좀 헹구고 온다.
나도 그럼. 잘 부탁할게, 보로.
봐라?
응?
뭐야? 어떻게 나온 거지?
유리병 하나 더 있어?
어, 있긴 해.
다시 해볼게.
아, 어, 왜 이러지?
다시 해볼래?
알겠어. 요괴를 몸에 넣지 못하는 건가?
어, 그런 것 같아.
그럼 다른 요괴들이랑 싸울 수 없잖아.
봐라, 봐라,
요괴랑 싸울 다른 방법은 없어?
내가 아는 방법은 이게 다여서. 아, 하나 있어.
뭔데?
퇴마술이라는 게 있어.
퇴마술?
지금은 쓰는 사람이 없어졌는데 요괴의 힘을 빌리지 않고 인간의 힘으로만 요괴를 퇴마할 수 있는 방법이야. 어? 그러고 보니 엄청 옛날에 너가 퇴마사이던 시절이 있다고 했어.
내가? 뭔가 상상이 안 되네.
그럼 퇴마술을 잘 쓸 수도 있겠네.
근데 어떻게 쓰는 거야?
나는 잘 모르는데 아마 도서관에 퇴마술과 관련된 책이 있을 거야.
그럼 책 찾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어?
그래?
책이 이렇게 많다고?
오랫동안 모으다 보니 이렇게 됐어.
우와.
아마 여기가 퇴마에 관련된 책이 있을 거야.
그럼 이 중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
응. 그래도 이쪽은 요괴의 종류와 약점에 관한 내용도 있어서 어떤 걸 보든 도움이 될 거야.
확실히 요괴의 종류의 약점도 알고 있으면 좋긴 하겠네.
그래야 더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으니까.
음,
난 잠깐 지하에 볼 일이 있어서.
어, 나 공부 좀 하고 있을게.
아.
퇴마술에 관련된 책부터 읽고 싶은데. 어? 찾았다! 퇴마술. 퇴마술은 인간의 힘으로 요괴를 퇴마하기 위해 만들어진 힘이다. 퇴마술은 생명력을 사용하여 생명력을 한 곳에 모아 자신이 원하는 형태를 변형시켜 사용한다. 퇴마술은 생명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오래된 생명을 가진 매개체의 힘을 빌리면 더 쉽고 강력하게 쓸 수 있다. 오래된 생명력을 가진 매개체는 어디서 찾는 거지?
봐라,
어? 안녕? 난 형상이라고 해.
봐라,
어? 뭐라고?
아, 봐라, 봐라,
어...
너 퇴마술 배우냐고 물어봤잖아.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
도로랑 오래 지내면서 자연스럽게 들리던데?
그래?
봐라, 봐라,
퇴마술 배우는 거면 자기가 도와주겠대.
진짜?
봐라,
어, 그럼 도와주라.
빠라.
조건이 있대.
뭔데?
빠라.
젤리와인 가져와 달래. 고양이 얼굴 그려진 거야.
젤리 와인? 그게 어디에 있는데?
지하에 있어. 보로는 지하를 무서워해서 못 가.
빠라.
그래, 이 쫄보야.
조금만 기다려.
진짜 지하를 가려고?
넌 안 가?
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갈 거면 혼자 가.
어, 그래. 생각보다 어둡네. 와인만 찾고 빨리 나오자. 여기인가? 응, 찾았다. 응? 뭐야? 아, 아, 뭐가 있는 거지?
형상, 여기서 뭐해?
어? 어? 보로가 젤리와인 가져달라고 해서. 너도 지하에 있었어?
아까 지하에 볼 일이 있다고 했었잖아.
아, 맞다.
지하는 위험하니까 안 들어가는 게 좋아.
어, 그래. 여기 있어.
빨랄랄라.
저거 캔다?
빠랄라.
이게 뭐야?
거기 적힌 곳으로 가보라는데?
빠라 빠라.
거기로 가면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를 칼로 만들어서 쓰래.
고마워.
다들 여기서 뭐해?
어, 김건, 여기로 갈 수 있어?
여기? 왜?
퇴마술을 사용해야 하는데 여기 있는 나무가 필요해.
갈 수 있기는 한데 오늘은 너무 늦어서 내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빠라.
수고.
형상, 따라와.
어?
여기야.
오,
어제는 시간이 없어서 바닥에서 잤는데 오늘부터 여기서 자면 돼.
어제 바닥이 좀 차긴 했지.
내일 아침 일찍 가야 하니까 빨리 자자.
그래. 잘 자.
어, 너도.
아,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지?
야, 조심 좀 하라고.
빠라 빠라.
빨리 먹어, 나 졸려.
여기서 뭐해?
아! 놀래라.
빠라.
보로가 배고프다고 밥 좀 달라고 해서.
빠라.
다 먹었으면 빨리 가서 자.
너도 기억을 잃었다 했나?
어.
아, 너 고생이 많다. 퇴마술로 기억을 찾을 수는 없나?
퇴마술로? 퇴마술은 요괴를 퇴치하는 기술 아니야?
기억을 지우는 요괴한테 시달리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
어, 그런 거면 기억을 찾을 수 있긴 하겠네.
그럼 빨리 퇴마술 배워.
알겠어.
난 이제 자러 갈래.
잘 자.
그래.
나도 이제 자러 가야겠다.
형상!
응?
어제 늦게 잤어?
아, 낯선 곳이어서 잠을 잘 못 잔 것 같아.
어, 이제 너가 말한 곳으로 출발하자.
그래.
아까부터 왜 그래?
머리가 너무 아파. 그리고 전에 보였던 나무가 계속 보여.
나무? 잠깐만. 여기는
왜? 아는 곳이야?
익숙한 길인데 설마 보루가 말한 나무가... 어? 이게 아직 있었다니.
이게 뭔데?
1000년 전에 너가 사라지기 전에 준 씨앗으로 심은 나무야.
진짜?
응.
근데 이 주변 건물들은 다른 데에 비해서 상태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 나무 주변으로는 요괴들이 다가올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건물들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
그렇구나. 신기하네. 그럼 이제 이 나무로 칼을 만들면.
드디어 이렇게 만나네.
응? 이 목소리 뭔가 익숙해.
이제 다시 일어날 시간이야.
형상!
김건,
어?
기억이.
기억이 돌아온 거야?
어, 전부 기억나. 우리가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어?
누구야?
너희 예쁘다. 내가 가져갈래.
형상, 먼저 도망가.
함께 싸워야지.
넌 지금 요괴가 없잖아.
맞다. 어? 잠시만. 한 몸에 두 마리 요괴를 넣는 건 불가능했지? 어쩌면 보로가 내 몸에 들어오지 못한 게 아직 내 몸에 오르토스가 있어서.
형상, 빨리 가. 내가 시간을 벌게.
김건,
어?
저 요괴는 내가 퇴치할게.
어떻게?
오르토스.